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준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아침 일찍 이제 평택에 계신 구독자님한테 5톤 서브냉동 14년 등록에 15년식 270마력짜리 6m 30짜리 매입을 했고요. 그리고 오후에 이제 파주에 계신 구독자님 오셔서 중축 다음 주 출고인데 출고하기 전에 한번 차 보고 싶다고 저 보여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뒤에 있는 아우 더 5톤 살수차 한번 소개드려 합니다. 이 차량은 제가 앞에 대가리를 보여드리겠지만 파비스 메가트럭 다음 모델 파비스고요. 22년 5월 등록에 23년 형식 280마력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스덴 탱크를 올렸는데 3호 특장 아시죠? 버큐미든지 요구르 주유차든지 이제 탱크로리 전문 업체인 3호 특장에서 만들었고 용량은 8300리터짜리입니다. 그래서 앞 고압 뒤에 자연살수 되어 있고 파비스이기 때문에 뭐 차는 볼 게 없죠. 굉장히 좋은 상태. 그리고 엔진은 280마력짜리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스댕 탱크에 파비스 살수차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고, 하나 예를 들면은 제가 5월 이제 무슨 이제 6월이잖아요. 근데 5월 달에 제가 <clears throat> 전주 구독자님한테 5톤 살수차 7000리터 한 대 팔았고, 그 다음에 안산에 계신 구독자님한테 8톤에 7600리터짜리 스텐 탱크 2개 살수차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또 파비스가 들어왔기 때문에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셔서 파비스 진행하셔도 되겠고, 그리고 5톤 살수차 7000리터짜리 또 하나 만들고 있으니까 그것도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차가 또 한샘트럭에 들어왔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